아, 우리 사람을 가리키는 여러 호칭이 있습니다. 호모 사피엔스 뭐 이런 것처럼 여러 가지 호칭이 있는데 호모 콰이엔스라고 사람을 부르기도 합니다. 이게 영어로 question, 질문하다라는 말과 호모, 사람이라는 말이 결합된 표현인데요. 그 질문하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질문을 많이 한다는 거죠. 태생적으로 질문을 많이 한다는 거죠. 과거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좋은 질문을 던지면 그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대답을 하면서 잘 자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질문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질문들을 통해서 그 사람 스스로가 참된 진리를 깨닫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어, 전 세계에서 아마도 질문을 가장 잘하는 사람들은 유대인일 것입니다. 예, 유대인들의 공부법 자체가 탈무드를 가지고 질문하고 서로 대답하고 그걸 내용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교육을 한다고 하죠. 잘 아시는 것처럼 역대 노벨상 수상자의 이십이 퍼센트는 유대인이라고 하고, 특별히 이천십삼 년에는 열두 명이 노벨상을 수상했는데 그 중에 여섯 명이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천천적으로 질문을 잘 하도록 어려서부터 이제 양육을 받고 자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런 것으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이천구 년에 오래전에 방영됐지만 지금도 어, 많은 사람들이 보는 다큐멘터리 중에 왜 이렇게 유대인들은 노벨상을 잘 받느냐, 똑똑하냐, 이런 것에 대해서 다큐멘터리 방송을 한번 찍었는데, 전 세계 인구 중에서 유대인들이 한 천삼백만 정도, 천삼백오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영 점 이 퍼센트래요. 인구는 전 세계 영 점 이 퍼센트인데 그러나 노벨, 노벨상은 약 이십 퍼센트 넘는 예, 비율로 유대인들이 받는다는 거죠. 하버드 대학에 지금은 동양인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버드 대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유대인들이 예, 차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유대인들이 이렇게 똑똑한 이유는 뭘까? 질문을 잘하기 때문에. 그리고 질문을 가지고 서로 대답하고 토론하고 그것을 함께 그 생각들을 나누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렇게 잘 성장할 수 있었다라고, 그 교육의 힘이다라고 대부분 이야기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학교 다닐 때 어, 교수님께 물어봐, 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조직신학 교수님이셨는데, 신학이 뭐라고 생각하느냐? 신학이 뭘까요? 신학.
저도 질문하기를 좋아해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신학이 뭘까요? 여러분, 신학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질문했습니다. 교수님 대답하시더라고요. 아, 아무도 대답 못했어요. 뭐 신에 관한 학문입니다. 뭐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신학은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이다. 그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예. 우리의 삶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내 삶에 이런 고난이 찾아왔는지 하나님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께 질문해라. 그것이 신학이다. 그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신학이고 그렇게 질문하는 것이 신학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질문을 잘해야 됩니다. 잘 하셔야 돼요, 질문을. 질문 많이 하시고 하나님께. 그래야 돼요. 예레미야도 오늘 하나님께 질문하죠. 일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 내가 질문합니다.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예레미야도 하나님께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어떤 선지자인지 잠깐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예레미야는 우리 흔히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르죠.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예요. 예. 감성이 풍부해서 그럴 수도 있고, 하지만 그가 눈물의 예언자라고 불리는 이유는 첫 번째로 그가 활동하는 동안에 약 사십 년 동안 그가 남유다에서 활동을 했는데 자기가 살아생전에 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걸 직접 봤어요. 우리로 치면 우리 대한민국이 외국의 압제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걸 친히 목격한 거죠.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은 불타고 왕은 죽, 두 눈 뽑혀서 끌려가고, 예. 백성들이 힘들 포로로 끌려가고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직접 눈으로 본 거야. 그래서 너무나 슬퍼서 눈물의 예언자라고 하기도 합니다. 또 그를 눈물의 예언자라고 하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동안 너무 고통을 많이 당했어요. 예레미야가 뭐라고 예언을 했냐면, 예레미야가 예언할 당시에 사회가 아까 호세아랑 똑같았어요. 남유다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외세를 의지하지, 의지하고 다른 신 우상을 섬기고 막 그런 모습들이 사회에 팽배해 있었습니다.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정치 지도자고 종교 지도자들이 백성을 이끌어야 하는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하고, 그 모습을 본받아 백성들도 그렇게 안타깝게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모습이 만연해 있었어요. 근데 그걸 보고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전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해라. 그런 이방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아라. 다른 신들을 따르지 마라. 안 그러면 너희들 멸망당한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을 사십 년 동안이나 예언해요. 사십 년 동안. 살아생 계속 선지자의 직분을 받은 이후로 계속 너희들 회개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안 그러면 하나님께 멸망받는다, 멸망받는다, 멸망받는다. 이 얘기만 계속 한 거예요.
여러분, 좋은 말도 세 번 들으면 싫다는데, 네, 그렇죠? 네. 멸망한다, 멸망한다, 멸망한다는 얘기를 사십 년 동안 들어보세요. 누가 예레미야를 좋아하겠어요? 제사장도 싫어해, 정치 지도자들도 싫어해, 백성들도 싫어해. 샬롬이고 샬롬이고 평안하다 평안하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싶은데 예레미야는 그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너희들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 멸망한다. 저 바벨론한테 멸망한다. 그러니 돌이켜야 된다. 안 그러면 심판받는다. 이 얘기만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니 예레미야를 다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시드기야 왕 같은 경우는 십일 년 동안, 시드기야 왕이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는데 십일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리는 동안 거의 예레미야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햇볕을 보지 못하도록, 때로는 무릉덩이를 파서 그 구덩이에 가두기도 하고 음식도 주지 않고, 예레미야가 죽고 싶다는 말을 할 만큼 힘들고 어렵게 했어요. 그런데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억울한 거죠. 나는 그냥 하나님께서 시킨 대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했을 뿐인데 하나님, 제가 왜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이 원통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께 질문하는 내용이 일 절부터 사 절이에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돌이키도록 회개하도록 백성들이 그렇게 선포하고 제가 그렇게 했는데 왜 저는 이렇게 힘들고 어렵습니까? 악인들은 형통하고 저는 왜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십이 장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도 하나님께 질문하는 내용이에요. 왜 악인들은 형통하고 저는 이렇게 힘들고 어렵습니까? 사람들이 계속 예레미야가 안 좋은 이야기만 하니까 죽여야겠다고 마음을 먹어요. 십일 장 바로 앞에 보면 씨를 말려야겠다 그래요. 박멸해야겠다, 예레미야를 반드시 죽여야겠다라고 사람들이 모의를 해요. 예, 그런 상황을 예레미야가 겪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일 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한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하면 무슨 까닭이니까? 하나님 일을 했을 뿐인데 왜 제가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질문해요. 이어서 이 절을 보시면 예레미야는 무슨 얘기까지 하냐면 이렇게 악인이 형통한 거 한 것이 하나님께서 심으셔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까? 라고 이 절에서 이야기를 해요.
우리 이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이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이렇게 악인이 형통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렇게 되도록 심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하신 거 아니에요? 라고 하나님께 너무나 답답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시키신 거죠. 저들이 저를 힘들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죠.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따집니다. 질문합니다. 질문해요. 여러분은 살면서 이런 질문 하나님께 던져보신 적 없으십니까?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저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있는데 왜 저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왜 제 생업은 힘들고 여전히 어렵고, 왜 우리 자녀들은 아직도 주님 곁에 나오지 못하고, 왜 저는 주님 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미움받고, 왜 사람들은 저한테 수근수근거리고, 저는 주님의 뜻대로 하려고 하는데 왜 그렇게 어려움을 겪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일부러 그렇게 시키셨습니까? 이렇게 지금 묻는 거예요. 저도 이런 질문을 이제 하나님께 던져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 내용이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제가 오 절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육 절 한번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아멘. 이게 무슨 말인가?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견뎌라, 그런 뜻입니다. 오 절 말씀 보시면 눈으로 한번 보시죠. 오 절 말씀을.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네가 이제 걷는데, 보행한다는 게 걷는 거잖아요. 걷는다고 지금 함께 걷는 사람들과 함께 피곤하면, 만약에 네가 나중에 말과 경주하게 되면 어찌하겠냐, 이런 뜻이에요. 지금 네가 이게 사람하고 걷는 것도 힘들어 하는데 나중에 말과 경주하게 되면 더 힘들 텐데 어떻게 하려고 지금 그러냐, 이런 뜻이에요. 지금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앞으로 너에게 더 큰 어려움이 닥치면 어떡하려고 벌써 그러느냐, 이런 뜻이에요. 계속 보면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지금은 네가 지금 평안하고 땅에서는 그래도 무사한 것 같은데 나중에 요단강가에 서 있어서 네가 요단강 물이 넘쳐버리면 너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 왜 지금 그렇게 힘들어하니? 라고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저 지금 하나님 일 하다가 좀 너무 힘들고 어렵고 죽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너 이거보다 더 큰 일이 오면 어떡하려고 그렇게 원망하고 나한테 그러느냐? 견뎌라, 그런 뜻입니다.
육 절도 같은 말이죠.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지금은 네 형제들이 안 그런 것 같아도 나중에 너 뒤에서 속이고 형제들이 수군거리고 그럴 거야. 내 뒤에서 막 욕도 하고 크게 외치고 그럴 거야. 그러니까 지금 너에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믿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중에 더 큰 가족들이나 믿는 사람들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 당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니? 그러니까 지금 견뎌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저 힘들고 어렵습니다. 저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괜찮아, 내가 힘을 줄게, 나를 의지해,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막 힘을 줄게, 지혜를 줄게, 능력을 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견뎌. 예레미야야, 견뎌. 무조건 견뎌. 지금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더 큰 어려움이 올지도 모르니까 견뎌. 예. 근데 제가 이제 기도원에서 이 말씀을 받은 거예요. 이 말씀을 하나님이 저에게 그냥 견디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견뎌, 견뎌. 예. 다른 얘기를 하나도 안 하셨어요. 견뎌, 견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기도하려고 이렇게 불도 안 켜고 이렇게 조용했고 약간 어두침침하게 계속 오후에 이렇게 앉아서 창문을 딱 바라보고 있는데 조용해요. 기도원이 조용합니다. 사람도 얼마 없어서 조용해요. 밖에서 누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장로님 빨리 와. 뭐 이런 소리까지 다 들릴 정도로 조용해요. 그러니까 그때야 하나님과 나가 딱 둘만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때 예레미야 말씀을 읽는데 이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함요한 목사야, 견뎌, 견뎌. 생각해보니까 뭐 저 힘든 것도 없는데 주님이 제 마음에 주시는 음성은 견뎌, 견뎌. 이 말씀을 읽는데 막 어쩔 줄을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아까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막 손을 막 뻗치고 싶고 몸을 막 비틀고 싶고 막 뛰고 싶고 막 그런 막 어쩔 줄을 모르는 방방 뛰고 싶은 거예요. 소리를 막 지르고 싶고 이 몸 저 깊은 곳에서도 막 비명이 막, 막 나오고 막 부르짖고 싶은데 그러지는 못하고 그냥 견뎌, 견뎌. 하나님의 뜻은 견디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죠. 하나님 견디겠습니다. 견디겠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십시오. 근데 거기에 또 응답을 안 하셔. 힘을 주겠다, 지혜를 주겠다는 얘기는 또 대답을 안 하셔. 그냥 견디래. 하나님이. 그냥 견디래. 그냥.
알겠습니다. 그냥 견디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그제서야 마음이 평안해지고 힘과 용기가 이렇게 차오르더라고요. 그래, 견디면 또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생각해 보니까 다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셨는데 난 견디기만 하면 되는데, 그런 마음의 위로와 용기가 샘솟았고 눈앞이 밝아지고 걱정 근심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오늘 본문을 예레미야 십이 장으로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상황이 어떤지 제가 온전히 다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견디십시오. 네, 그냥 어금니 꽉 깨물고 견디세요. 그 저랑 이렇게 카톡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주고받는 분이 계신데, 어, 어느 교회 집사님이세요. 집사님이신데 이렇게 회계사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서초동에서 회계사를 하시는데, 어, 그분이 뭐 주님께서 꿈을 주셨는지 어, 영상을 제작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셨어요. 그래서 부산 엑스포를 개최하는 데 도움이 될 홍보 영상을 제작하기로 이분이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유명한 연예인들, 뭐 비티에스를 처음에 섭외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 연예인들 뽑아서 부산 엑스포를 홍보하는 영상을 찍으셨어요. 근데 찍으시는 과정에, 그 영상을 찍는 과정에 돈도 많이 들어가고 또 섭외가 잘 안 되니 또 제작도 잘 안 되고 뭐 여러 가지가 힘들고 어려우셨어요. 며칠 전에 또 저한테 또 이렇게 카톡을 또 주고받는 중간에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냐? 견디십시오. 제가 지금 집사님께 드릴 말씀은 이 말씀밖에 없습니다. 견디십시오. 견디십시오. 그 말씀을 드렸더니 또 저녁쯤에 늦게 전, 뭐 카톡이 왔어요. 또 지금 누가 또 연결해 주셔서 또 누구누구를 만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목사님 한번 만나러 오겠습니다. 저를 만나러 오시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많이 겪었는데, 예, 어금니 꽉 깨물고 다시 견디겠습니다. 그렇게 답장이 왔습니다. 여러분, 견디십시오. 이런 얘기 드려서 죄송하지만 예, 견디셔야 됩니다.
네, 견디셔야 돼요. 오늘 예레미야가 들었던 음성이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견디십시오. 어, 아침에 이어서 말씀드리면 저는 이렇게 예레미야의 말씀을, 말씀을 갖고 기도하다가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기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만나실 수 있는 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고 그 하나님의 음성이 곧 우리 응답인 줄 아시고 그러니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 하나 같이 하겠습니다.